민주당 화이팅! 총선 승리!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더불어민주당 공천관리위원회 첫 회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이근영 전략기획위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회의 앞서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해찬 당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공천관리위원회 위원장을 맡으신 원혜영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위원장을 맡으신 윤호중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위원장 맡으신 백혜련 전국여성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위원을 맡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혜숙 국회의원님이십니다. 박해철 전국노동위원장이십니다. 전용기 전국대학생위원장이십니다. 신명 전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다음은 외부 인사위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병래 전 동아일보 기자님 오셨습니다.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님 오셨습니다. 윤영미 녹색소비자연대 공동대표 오셨습니다. 심재명 명필름 대표 오셨습니다. 이혜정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이연정 치과의사님이십니다. 이다혜 프로 바둑기사님 오셨습니다. 네, 저희 당의 총선기획단 위원으로 있는 황희두 의원님 오셨습니다. 원민경 더불어민주당 윤리심판위원님 오셨습니다. 오재일 5.18 기념재단 이사장님이십니다.
네. 이상 소개를 마치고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해찬 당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에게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제 저희는 검경 수사권 조정에 관한 법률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작년에는 선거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연동형 비례제를 도입을 하고 선거 연령을 18세 이상으로 1년 낮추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선거법 개정을 하고 이어서 공수처법을 작년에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동안에 고위공직자들의 비리를 수사를 거의 할 수가 없었습니다. 판사, 검사, 경관급 이상의 수사가 기소율이 거의 0.1%밖에 안 되는 그런 구조였는데 공수처법이 통과됨으로써 이제는 똑같이 고위공직자도 수사를 받고 기소가 되는 그런 중요한 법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이어서 검경 수사권 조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수사권과 기소권이 분리가 돼서 경찰이 독립적인 수사를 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아마 이런 중요한 법들이 통과되기는 제가 경험한 바로는 거의 한 25년 만에 처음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논란은 많이 있어도 한 번도 실현을 못했는데 비로소 20대 국회에 와서 이루어졌습니다. 또 유치원 3법도 어제 통과가 됐습니다. 그동안 유치원 비리에 관해서 거의 손을 못 대고 있었는데 이제는 유치원을 투명하게 운영할 수 있는 중요한 법들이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20대 국회가 가장 생산적이지 못하다고 했는데 사실은 20대 국회 마무리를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법들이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이런 제도를 가지고 이제 올해부터는 새로운 사회로 나아가는 과정에 이제 접어듭니다. 그 첫 번째 관문이 이번 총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1대 총선에서 어떤 결과를 갖느냐에 따라서 한 나라가 한 발 더 전진하느냐 아니면 후퇴하느냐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가 이제 불과 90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여기 참여해 주신 공직선거 후보자 추천관리위원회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공천관리입니다. 아주 객관적으로 미래사회를 위한 후보자들을 잘 선정을 하는 매우 중요한 그 위원회인데, 마침 그 불출마 선언하신 우리 원혜영 의원님께서 또 이렇게 어려운 일을 맡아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실제로 공천관리를 하다 보면은 그 비난을 많이 당합니다. 떨어진 분한테 비난을 많이 당하고 그 공천을 받은 분들은 당연히 내가 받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저도 공천 관리를 여러 번 해봤습니다만 굉장히 어려운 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좋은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또 미래를 개척한다는 마음으로 좋은 분들을 잘 이렇게 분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약 한 2달간이 그런 과정을 이제 거치게 될 겁니다. 그래서 2달간 여러분들이 충분히 내부적으로 그 소통을 잘 하셔가지고 좋은 분들을 선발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는 선거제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비례대표는 저희가 한 10석 가까이 말하자면 양보를 한 셈입니다. 그래서 지역구에서 그 이상을 더 많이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선거가 굉장히 어려운 선거가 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아주 합리적이고 그 미래를 책임질 그런 분들을 잘 이렇게 선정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원혜영 공천관리위원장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공천관리위원장 원혜영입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공천관리위원직을 수락해 주시고 이렇게 아침 일찍 첫 회의에 참석해 주신 여러 위원님들께 감사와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위원님들을 뵙고 든 생각이 우리 당의 총선 전망이 어느 때보다도 밝겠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공천은 선거의 승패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 공천 관리를 어떤 분들이 맡느냐에 따라 우리 당에 대한 유권자들의 평가도 달라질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사회의 다양성을 상징하면서 동시에 각 분야에서 능력과 자질, 신뢰성 등을 두루 인정받는 분들을 공천관리위원으로 모실 수 있게 돼서 참으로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계시겠지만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시스템은 여러 시행착오를 거쳐 안착이 된 상황입니다. 과거 제왕적 공심위가 전횡을 휘두르던 때와는 달리 모든 공천 과정은 철저히 분업화 시스템화되어 있습니다. 투명하고 합리적인 기준이 미리 제시되어 있으며 중요한 경선의 룰까지 이미 1년 전에 다 결정되어 공표가 된 상황입니다. 그런 점에서 과거와 달리 공천관리위원회의 재량이 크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 중요성까지 축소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 핵심적인 역할이란 우리 당의 승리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한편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공정성을 확보하는 일입니다. 때로 이 둘은 상충하는 가치인 것처럼 오해될 수가 있습니다만 그것은 말 그대로 오해일 뿐입니다. 공정함의 가치를 지키는 것 이상의 전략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디 객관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공정하고 투명한 공천을 해나감으로써 총선을 승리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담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선거는 우리 민주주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선거가 될 것입니다. 저부터가 공천의 과정이 곧 선거의 결과라는 마음가짐으로 치열하게 심사에 임하겠습니다. 여러 위원님들께서도 공천 과정 자체가 우리 당과 상대 정당의 차별성을 입증하는 수단으로 일하는 각오로 모든 지혜와 역량을 함께 모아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